34번 이것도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인데 설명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 1번 동그라미 앞에가 대개가 주제다. 100%는 아니지만 이 주제와 어울리지 않는 거를 찾는 거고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게 나와도 두 개가 달라붙으면 둘 다 틀린 게 아니다. 왜? 하나만 찾는 거니까. 그렇게 구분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색한 게 나오면 이건 어떤 주제에 어울리는 걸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2006년에 설문조사된 조사된 뭐 미국 쇼핑객들의 81%가 말했어. 뭐라고? 그들이 여겼다고. 온라인 customer rating이나 리뷰들을 중요하게 여겼다고. 언제? 구매를 계획할 때. 비록 온라인 코멘트가 강력하지는 않지만 직접적인 개인적인 어떤 교환보다, 누가 얘기해 주는 것보다 온라인 댓글이 강력하지는 않지만 그것은 매우 강력할 수 있다. 중요할 수 있다. 사업을 위해서. 그러니까 온라인 댓글이나 온라인 평 이게 되게 큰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이거 조작하는 사람들 많잖아, 그지? 우리 평도 좀 남겨주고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주라. 이제 그렇지? 니는 필수로 좀 눌러주라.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자, 많은 사람들은 이거를 듣고 진짜 제가 뭐 두통이 나았어요. 이렇게라도 좀 남겨주라고요. 자, 많은 사람들은 의존한다. 온라인 recommendation에. 뭐 같은 말이지? 온라인 추천에 의존한다. 기댄다. 언제? 쇼핑할 때. recommendation이 당연히 reviews, ratings 이거 대신 쓰인 거지. 커멘트. 계속 이렇게 말이 바뀌어. review, rating, 뭐 커멘트. 그지? review. 말이 계속 바뀐다. 똑같은 말이네. recommendation 같은 말이지. 만약에 온라인이 아니라 interpersonal 또는 personal 개인 간에 이게 나오면 틀린 거지. 그지? 자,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심하게 의존한다. 그것들에. 그것들은 당연히 온라인 recommendations 이거겠지. 연결되지. 그리고 영향 받을 것 같다. 뭐 어떤 영화 볼지 뭐 할지 같은 내용이고. 자, 이 개인들은 종종 넓은 넓게 뻗어나가는 사회 네트워킹 사이트를 가지고 있다. 당연하지. 이 개인들은 어떤 개인들? Young people 얘기한 거지. 얘들이 노인들보다, 나 같은 사람보다 당연히 나는 뭐 인스타그램도 안 하고 페이스북도 안 하고 니네가 훨씬 더 social network를 많이 가지고 있는 거지. 그리고 communicate 한다. regularly 정기적으로 수십 명의 사람들과 정기적으로 이거 한다. 너 하지 마. 자, with potential 잠재력을 가지고 수천 명에 이르는 잠재력 가지고, 그치? 자, 전문가들은 암시한다. 그러니까 1, 2, 3번은 요약하면 뭐야? 특히나 젊은 사람은 뭐에 의존한다? 온라인 그 평에 상품평, 후기 같은 거에 의존하기 때문에 이게 사업에 엄청나게 중요하다. 자, 전문가들은 제안한다. 뭐라고? Young people이 stop 멈추라고. wasting their money 그들의 돈을 낭비하는 것을.
자, 4번이 답이면 앞에 뭔가 문제가 나와야 되잖아. 근데 앞에 뭐가 문제가 된다는 게 나니? 문제가 되는 거. 이걸 문제라고 유추할 수는 있겠으나 이게 돈 쓴다는 얘기가 나와? 없지. 그게 4번이야. <coughs> 자, 그것이 보고되어져 왔다. 뭐가? Young people이 6세에서 24세 된 young people들이 영향을 준대. 50% 정도를 모든 구매의. 같은 말이지. 그러니까 온라인 평이나 이게 영향을 미치는데 특히나 젊은 사람들이 영향을 더 많이 미친다. 이게 전체 내용이었고 4번은 전문가가 암시한다. Young people이 돈을 낭비하는 걸 멈추라고. 4번 앞에 뭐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문제가 뭐가 나오는 거야? 문제가 젊은 애들 돈을 너무 막 쓴다. 돈을 낭비한다. 됐지? 또 start saving it, 그것을 저축하는 거를 시작하라고 이거니까 돈을 저축 안 한다 라는 문제가 위에 나와야 돼. 그 문제 주제나 아니, 내용 가운데 언급된 거니? 젊은 애들이 돈을 너무 막 쓴다. 저축 안 한다. 없지? 그지? 인터넷 댓글에 그냥 의존한다. 이거지. 돈을 막 쓴다라고 나오진 않았어. 근데 인터넷 홍보글에 의지해서 물건을 막 산다. 이렇게 추론하면 너무 비약적인 거야. 그러니까 이건 추론하면 안 돼. 그렇지? 어. 자, 고생이다.